일요일인 오늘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30도 안팎의 더위를 보이면서 덥겠고, 또 동쪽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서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예상되는데요. 특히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고 우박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에 구름이 많겠고 제주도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22도에서 30도 분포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30도 안팎의 더위를 보이는 지역이 많겠고요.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 지역은 25도 내외로 선선하겠습니다. 한편 오늘 낮부터 저녁 사이 중부 내륙과 강원 산지, 전라권 동부 내륙, 경북 내륙, 경남 북서 내륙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5에서 30mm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제주도에는 저녁까지 5에서 30mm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는 곳이 있겠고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대부분 해상의 물결은 0.5에서 2m로 잔잔하겠는데요. 다만 오전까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3m까지 높게 이는 곳이 있으니까요. 해상 안전사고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화요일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 소식이 잦겠습니다. 또 주 후반인 금요일에는 강원 영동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소나기 소식이 잦은 요즘 여름이 온 것이 정말 실감나는데요. 외출하실 때는 휴대가 간편한 우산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